2020년 8월 28일 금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로마서 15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로마서 15장 14절부터 16장까지의 내용은 이제 이 로마서의 종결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바울은 이 로마서를 정리하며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자신의 사역에 대해 정리하며 다시금 은혜라는 단어와 함께 이 편지를 적은 이유들을 이야기하며 이 편지를 써내려 갑니다.
오늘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에 대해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이다 라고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이 선함이란 단어적으로는 정직함, 관용, 선한 것 등을 뜻하지만 오늘 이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는 선하고 합당한 행동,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모든 지식이 차서라는 단어는 원어로는 지식이라는 단어는 그노시스라는 단어인데 실천적 행동, 아는 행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오늘 바울이 본 로마 교회의 교인들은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모습이 있었고 또한 그것이 지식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와 행동을 수반한 모습으로 오늘 이 모습을 서로 권하는 공동체가 바로 로마 교회의 공동체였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15절에 이 편지를 쓴 이유에 대해 먼저는 너희로 이러한 좋은 모습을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 또한 더욱 믿음의 좋은 모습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성숙시키기 위해 이 편지를 썼다 이야기하는데, 오늘 바울은 이 편지를 쓰는 자신의 사명에 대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오늘 바울은 또한 이 은혜로 말미암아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꾼, 즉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었다 이야기합니다. 즉 오늘 바울은 자신의 사명의 출처 또한 자신의 사명의 원천에 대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또한 믿음의 교우들을 돌아봄으로 그의 삶에 언제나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또 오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으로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인도함에 있어 언제나 핍박과 박해가 함께했지만 오늘 바울은 이 모든 것의 이유를 딱 한 가지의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바로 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또한 크리스천으로 이 땅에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 모두에게 각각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각 사람에게 그 크기를 측정하기 힘든 한량없는 은혜들을 베풀어 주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 개인 스스로가 이 은혜를 얼마나 느끼는가에 따라 또한 이 은혜를 얼마나 은혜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가에 따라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도 바뀌어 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은혜를 은혜로 느낄 수 있는 것조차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느껴가기 위해 기도함으로 간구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은혜를 느낀 자의 삶의 가장 큰 사명은 무엇으로 이어집니까? 바로 복음 전파의 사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바울은 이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이방인들이 복음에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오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하여 역사하셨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말과 행위, 표적과 기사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예루살렘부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가득하게, 충만하게 전하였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은 여기서 자신의 복음 전파의 한 원칙을 이야기하는데 이는 20절, 21절에 복음이 전해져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보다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자신의 열심 있는 전도로 인해 오늘 본인을 반겨주고 환영해주는 그러한 곳에서 오늘 복음 전파의 사명을 멈추며 안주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개척자의 정신으로 복음을 듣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그리스도를 몰라 영혼의 참된 평화를 얻지 못하는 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남들이 걷지 않는, 아무도 가지 않는 새로운 길들을 개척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러한 복음의 황무지 또한 개척이 필요하고 도전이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크리스천들의 복음 전파가 어려워졌다. 또한 복음 전파를 함에 선교국, 미전도 종족과 같은 어려움이 우리에게도 닥쳤다 이야기하며 이 복음을 전함과 전도에 있어 어려움을 토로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나 또한 바울의 때나 지금이나 이 진리를 전하는 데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전파함에 있어 항상 목숨을 내어놓을 만큼의 어려움들이 함께 따랐습니다. 물론 지금의 시대가 복음 전파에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하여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 시대가 복음 전파가 불가능하다, 복음 전파를 잠시 쉬며 감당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과 같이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자리에서 그 은혜를 느낀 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함이 이 복음 전파의 귀한 사명으로 이어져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복음의 개척지를 찾아 또한 그곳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이 필요한 이들을 돌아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하여 또한 이 확산세가 하루속히 잦아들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